네, 안녕하세요. 삶의 치유예술, 푸드표현예술치료를 통한 행복한 마음여행 시간입니다. 오늘은 식사 후에 푸우님께서 이렇게 근사한 커피를 마시기 전에 갈고 필터에다가 거르잖아요. 그래서 그 커피 필터에 남아있는 물기와 커피 향을 화선지에다 한번 담아봤습니다. 굉장히 멋있는 작품이 탄생했어요. 네, 푸우님의 말씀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푸우님.
네, 안녕하세요. 아침 식사하고 나서 정말 이렇게 아주 좋은 커피 향과 함께 또 오늘은 작품을 하게 됐네요. 일단 제 작품의 제목은 씨뿌리는 자와 열매맺는자 이렇게 했습니다. 씨 뿌리는 자와 열매 맺는 자.
오, 씨뿌리는 자와 열매맺는자요?
네네. 그래서 이제 하나하나의 씨앗들이 이렇게 뿌려져 있는 건데요.
네, 설명을. 네.
어떤 씨앗에서는 굉장히 큰 나무가 자라서 많은 열매를 맺기도 하고, 또 아주 척박한 곳에 떨어진 그런 씨앗은 말라 죽거나 또는
더디 나오겠죠?
더디 나오거나 썩거나 이렇게 이제 되겠죠. 씨를 뿌리는 자는, 그 씨를 뿌리는 자와 열매 맺는 자에서 씨 뿌리는 자는 아마 우리에게 이런 생명과 재능과 어떤 강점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것들을 주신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누구나 다 좋은 씨앗을 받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그 씨앗을 잘 틔울 거냐 말 거냐는 결국 우리의 몫인데, 결국 내 마음을 어떤 밭으로 만드느냐에 따라서 내 안에서 그 씨앗들이 잘 자라서 많은 열매를 맺기도 하지만, 또 내 마음이 척박하면 씨앗들이 자라지 못하거나 썩거나 말라서 죽거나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아침에 그 햄버거병 뉴스를 잠깐 봤어요. 특히 이제 음식을 만드시는 분들, 사람의 어떤 건강과 생명과 아주 직결되는 그런 일을 하잖아요. 그분들 마음에 어떤 씨앗이 담겼냐에 따라서 그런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되는 것 같아요. 저뿐만 아니고 모든 사람들이 자신의 마음을 좀 더 순화시키고 좋은 씨앗들이 잘 자랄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 스스로에게 그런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 요즘 시대에 아주 되게 중요한 일이 아닐까. 그래서 작품에서도 하나하나 이 커피가루를 주변으로 놓고 커피콩을 제가 가운데 넣었는데, 이 하나하나에서 정말 씨앗들이 잘 자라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행복한 맛과 향을 주는 그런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다. 저도 물론 마찬가지고요. 그런 마음에 씨 뿌리는 자와 열매 맺는 자라는 제목으로 작품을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네. 요즘 코로나19로 인해서도 다들 거리두기를 하고 많이 힘든 상황인데 집에서 엄마의 사랑의 손길이 담긴 그러한 음식을 먹으면 우리 아이들이 건강해질 것 같아요.
네.
근데 정말 먹거리를 만들어서 판매하시는 분들께서 정말 온전히 사랑으로 우리가 건강하게 잘 살아가기 위한 그런 마음을 담아서 먹거리를 파셨으면 하는 생각이 들고요. 햄버거병 저도 참 슬픈 소식인데 먹고 살기 위해서 다들 너무 각박해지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그럴 때 푸우님의 이 커피 마시고 난 다음에 찌꺼기로 표현한 씨 뿌리는 자와 열매맺는자, 이 영상을 보시면서 한 번쯤 온전한 사랑은 무엇인지, 또 자신이 어떤 씨를 뿌리고 있는지 그런 것에 대해서 생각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열매 맺는 자.
푸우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